칼제비국은 밀가루를 반죽해서 밀대로 민 다음 칼로 썰어서 고기 국물이나 장국 또는 물에 삶아 양념한 꾸미와 같이 놓아 먹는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기본 음식감으로는 식구가 네 명일 때 밀가루 육백 그램, 부재료로 닭고기 오백 그램, 양념감으로 약간의 소금과 간장, 맛내기, 후춧가루, 파, 마늘을 준비합니다. 보관 과정에 밀가루에는 벌레나 잡물이 생길 수 있으므로 채로 쳐서 써야 합니다. 쫄깃쫄깃하고 질긴 칼제비국을 만들기 위해 가루에 약간의 소금을 뿌리고 계절과 가루의 수분량을 고려해서 물을 가루 양의 사십 내지 사십오 퍼센트 정도 두고 반죽합니다. 초벌 반죽이 되면 수건이나 뚜껑을 덮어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정도 놓아둡니다. 이 시간에 깨끗이 씻은 닭고기를 찬물을 놓은 가마에 두고 삼십 내지 사십 분 정도 충분히 익힙니다. 반죽에 씌웠던 수건을 벗기고 다시 반죽해서 수건을 씌운 다음 이십 내지 삼십 분 정도 놓아두는 것을 두 번 내지 세 번 반복합니다. 무엇 때문인가고요? 네, 그것은 물기가 반죽에 골고루 배게 해서 반죽이 잘 돼야 밀기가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반죽이 다 되면 밀기에 편리하게 가루를 뿌려준 다음 일정한 양으로 갈라놓고 밀대로 얇게 밀어줍니다. 민 반죽이 두터우면 볼품이 없고 먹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닭고기를 삶은 물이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떠오르는데 이것은 재빨리 걷어내야 합니다.
민 반죽이 붙지 않게 마른 가루를 뿌려준 다음 쏠기 좋게 여러 번 접고 너비 영 점 칠 센티미터, 길이 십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게 칼로 쏩니다. 쏜 칼제비가 붙지 않게 마른 가루를 뿌려주면서 접었던 것을 펴고 길이대로 정돈해 놓습니다. 고기가 익었는가를 확인하고 건져낸 다음 국물과 꼬미를 준비합니다. 먼저 소금과 간장으로 국물의 색과 간을 맞춥니다. 간장으로 색깔을 맞춘 다음에는 국물에서 간장 냄새가 날 수 있으므로 이 내지 삼 분 정도 끓입니다. 다음 파와 마늘을 준비합니다. 파는 옷으로 넣습니다. 마늘은 잘게 다집니다. 마늘은 편을 내서 다질 수도 있고 두드려 다질 수도 있습니다. 익은 닭고기는 굵직굵직하게 찢어 소금, 맛내기, 후춧가루, 고춧가루를 두고 잘 버무려 무칩니다. 닭고기를 무치는 것은 칼제비의 맛을 돋구고 향기를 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끓는 국물에 쏜 칼제비를 두고 삼 내지 사 분 정도 익혀냅니다. 칼제비가 익어 뜨면 건져 국사발에 담습니다.
다음 국물에 파, 마늘을 두고 휘저어줍니다. 무친 닭고기를 칼제비 위에 올려놓습니다. 국사발에 국물을 부으면 쫄깃쫄깃하면서도 향긋한 맛이 나는 칼제비국이 됩니다.